아, 이 돼지 때문에 밥맛 떨어졌어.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어디서?
댓글에서.
개그우먼 이국주 씨가 악플러와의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지난 토요일 이국주 씨는 자신의 SNS에 악성 댓글을 캡처해서 올렸는데요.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래퍼 슬리피 씨와 가상부부로 출연 중인 이국주 씨의 애정 행각에 대한 댓글들이었습니다. 자, 여기에는 인신공격에 가까운 내용들이 담겨 있었는데요. 이에 이국주 씨, 미안하지만 다 캡처하고 있다며 악플러에게 경고의 글을 남겼습니다. 이국주 씨의 소속사는 연예수첩과의 통화에서 악플러들에 대한 법적 조치에 대해서는 회의 후 결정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한편 이국주 씨의 이런 대응을 배우인 온시우 씨가 공개적으로 비판하고 나서면서 화제가 됐는데요. 온시우 씨는 관련 기사 댓글을 통해 당신이 공개석상에서 성희롱한 남자 연예인들은 어땠겠냐고 지적했습니다. 이국주 씨가 몇몇 방송에서 남자 연예인들에게 한 행동들을 꼬집은 건데요. 온시우 씨의 이 같은 비난 글이 누리꾼들의 주목을 받으면서 무명에 가까웠던 온시우 씨의 이름이 포털 사이트 검색어 1위에 오르는 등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자, 온시우 씨는 영화 그렌델과 목마 등에 출연한 바 있습니다.
They created me, but they cannot control me.
할리우드 스타죠. 스칼렛 요한슨이 한국을 찾았습니다. 지난 17일 열린 영화 공각기동대 고스트 인 더 쉘의 기자회견장인데요. 스칼렛 요한슨을 포함해서 다른 주연 배우인 줄리엣 비노쉬 그리고 제작진 등이 참석했습니다. 한국에 한 번도 온 적은 없지만 매번 영상을 통해 한국에 방문하고 싶다는 뜻을 내비쳐왔던 스칼렛 요한슨. 한국을 처음 방문한 소감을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How about you?
I've actually always wanted to come to Korea. I'm hoping to come back here as a tourist someday. But it's such a pleasure to be here.
Thank you. 한순이라는 애칭이 있을 만큼 한국 팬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그녀인데요. 그래서일까요? 오랜 시간 자신을 기다려온 팬들에게 일일이 사인을 해주며 팬 서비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이번 영화 공각기동대 고스트 인 더 쉘은 동명의 일본 만화를 원작으로 한 작품이죠. 스칼렛 요한슨은 인간과 인공지능이 결합해 탄생한 특수요원 메이저 역을 맡아 열연했습니다. 영화는 오는 29일 개봉할 예정입니다.
가수 겸 배우 수지 씨가 생명나눔 실천본부에 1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생명나눔 실천본부는 장기 기증을 비롯한 의료복지 캠페인을 실천하는 비영리 민간단체인데요. 수지 씨는 기부와 함께 특별한 당부를 했습니다.
우선적으로 환자 치료비 후원 사업에 좀 우선적으로 써주고 장기 기증이랑 조혈모세포 기증 활동에도 좀 홍보 활동에 좀 써달라는 부탁이 있으셨어요.
2013년부터 생명나눔 실천본부 광주 전남 지역본부에 매년 기부금을 전달하며 인연을 쌓아온 수지 씨. 2015년엔 1억 원 이상 고액자 기부 모임인 아너 소사이어티 회원이 된 후 꾸준히 기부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8년 전 헤어졌던 연인이 재회했습니다. 자, 그런데 떨어져 있던 시간이 아깝지도 않은지 밀당이 한창인데요.
무슨 개소리세요. 며칠 전에 봐놓고.
오늘이 벌써 3일째인데 전화는커녕 문자 한 통이 없으시다.
무심한 남자 차정환 때문에 안절부절 못하는 변혜영.
답이 없지?
목마른 자가 우물을 파잖아요.
분명히 읽었는데.
결국 차정환과 함께 일하는 자신의 후배를 불러냅니다.
갑자기 연락해서 놀랬지. 내가 오늘 선을 보거든. 오늘 저녁 8시 신화호텔 2층 레스토랑이다. 가서 전해.
가서 전해. 비싼 밥 먹었으니까 빨리 얘기해.
형, 혜영이 누나 선본대요.
야, 얘가 아주 이것저것 자꾸 귀여운 짓을 하네요.
결국 귀여운 그녀 변혜영을 찾아간 차정환.
웬일이야?
이젠 날 좀 잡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나?
아니, 전혀 생각 없어.
이젠 생각이 좀 드나?
완전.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예, 기나긴 밀당을 끝내고 달달한 연애를 시작한 차정환과 변혜영.
우리 오늘부터 1인이다.
하지만 두 사람 앞에 큰 장벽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차정환의 엄마인 오복녀와 변혜영의 엄마인 나영실이 건물주와 세입자로 만나 악연을 쌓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껌딱지를 왜 안 뗐어요?
<laughs>
네? 떼야죠. 네. 다시 검사할 거예요.
얽히고 설킨 네 사람의 운명 어떻게 전개될지 이번 주도 놓치지 마세요. 15주년 특집 2탄으로 꾸며진 해피투게더에 특별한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뭐 하는 거죠?
시작부터 뭔가 좀 불안불안해 보이는데요.
아니, 전 너무 놀란 게 예. 손현주 씨 같은 경우 영화에서 굉장히 카리스마 있고 그랬는데 아까부터 계속 여기서
예, 카리스마는 온데간데 없이 수줍은 예능 초보가 된 손현주 씨.
아유, 답답합니다. 진짜 답답해요.
왜요?
사실 좀 이렇게 사이드에다 좀 뒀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가운데다 이렇게 두면.
그러면 뭐 바꾸시면 돼요.
예능 하이에나 무리들 사이에서 잘 버틸 수 있을지 걱정되던 순간 예, 갑자기 돌변했어요.
저 지금 몇 살일 것 같으세요?
존박씨요.
예, 예. 선배님.
손현주 씨, 오랜만에 보니까 형님이 좀 허언증이 있으세요.
이게 무슨 막말인가 싶던 찰나 이번엔 또 태도를 바꿉니다.
왜 자꾸 노안이라고 그래요? 뭐가 노안이에요?
본인하고 동갑인 줄 알았어요.
형님이 제일 나빠요. 그 뒤에 제일 상처됐어요.
아니, 제일 나빠요. 잠깐만. 형수고 약주고 너무 하시는 손현주 씨하고 예능을 쭉 해봤지만 이런 캐릭터는 처음이에요. 이게 원래의 모습이에요. 진짜 다중이 형님이에요.
이분이 원래 낯을 가린다는 분인데요. 아니었습니다. 다중이가 돼서 모든 걸 내려놓더니 예, 이제는 흥을 폭발시키죠. 진짜 황당하네요. 진짜 이 형 왜 이러죠? 손현주 씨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었던 해피투게더. 자, 이번 주엔 또 어떤 스타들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을지 기대해 볼게요. 매주 새로운 고민들이 쏟아지는 대국민 토크쇼 안녕하세요. 첫 번째 사연은 신동엽 씨가 소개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원도 횡성에 사는 60대 주부입니다.
아, 횡성 좋죠.
어찌나 잔소리 투성인지 오히려 제가 제 명예 못 살 것 같은데 제발 제 남편 좀 말려주세요.
건강 염려증 남편 때문에 스트레스가 극에 달한다는 고민이 소개되자 아수라장이 된 스튜디오.
엄마가 손수?
혹시 이렇게 하시면서 흡연이나 음주는 하세요?
솔직히 이 세상에 먹을 게 몇 개 없잖아요.
아버지가 옳다고 하고 싶은 말 다 하면 안 돼요. 엄마가 스트레스요.
그래요.
받아요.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데 이 출연자들 사이에서 신동엽 씨의 표정이 유난히 좋지 않은데요.
뭐 저희 어머니가 굉장히 일찍 돌아가셨어요. 95년도에 돌아가셨는데 57에. 근데 저희 어머니는 술, 담배를 뭐 전혀 한 번도 해본 적도 없고 큰형이 청각장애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다 엄마가 잘못했다고 생각하고 그때부터 이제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래서 결국 돌아가셨어요. 진짜 여기 나온 이상 앞으로 좀 스트레스 덜 받게 옆에서 잘 좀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화이팅!
사연 속 주인공에게 힘을 실어주기 위해 돌아가신 어머니의 이야기까지 꺼냈던 신동엽 씨. 보는 시청자들을 뭉클하게 한 순간이었습니다. 출연자들의 고민을 함께 걱정하는 대국민 토크쇼 안녕하세요는 오늘 밤 또 다른 고민들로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지금까지 강승화의 연예수첩이었습니다.